게임, 뭐지? 게임 하다가 생각났는데, 아, 생각난 게 아니고, 우리 보통 보면 SSD에다가 게임 깔잖아. 자기가 하는 게임. 이거 하다가 보면 이런 거 뜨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뜨잖아. 이거 뭐야. 이거 뜨잖아. 이거. 배틀그라운드 Crash Reporter. 저런 거가 떠서 얘네는 crash 저걸 창을 끄면 그 기록을 지워줘야 되는데 이 이상한 PUBG는 그걸 안 지우고 게임이 깔려있는 폴더에 저장을 해. 그래가지고 그걸 어떻게 지우냐? 이거 시작 옆에 보면 검색 있잖아. 검색에 들어가서 퍼센트 L O 아이고 local app data 하고 다시 퍼센테이지 하면 딱 갑자기 폴더가 뜨거든. 뜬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걸 들어가서 졸라 많아. 이게 폴더가 졸라 많은데 여기서 어디를 들어가느냐, TSL 게임이라고 해서 TSL 게임 들어가서 saved 들어가면 이렇게 폴더가 4가지 있는데 로그랑 config 이건 뭔지 몰라. 근데 이게 crashed가 이거 오류 뜬 게 지금 난 다 지워도 상관없는데 여기 보면 crash 많이 뜬 사람은 이거 모르신 분들은 이거 졸라 많을 거야. 이게 나도 1기가인가 있더라고 이게. 그거랑 데모스 이거 리플레이 안 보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지워도 상관없는데 저는 약간 성격이 이상해서 이런 거 지우면 이제 용량 확보가 잘 된다고. 예. 꿀팁 아닌 꿀팁이지. 왜냐면 SSD에 이거 용량이 졸라, 나 같은 경우는 싼 거 써가지고
한소 님 추천 thank you. 질찾은 보너스로 물결표.
싼 거 쓰다 보니까 <coughs> 용량이 작은데 이제 <coughs> 256기가나 500기가 뭐 이런 SSD 쓰시는 분들은 뭐 꿀팁은 아니겠는데 내같이 돈 아껴서 컴퓨터 산 사람들은 약간 꿀팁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생각돼서. 자, 다시 local app data. 뭐야, 뭐 잘못 쳤어? 아, local 야 데이터 하고 딱 하면 폴더. 아이씨. 여기서 TSL 게임 saved crash. 이상 밍쿠의 꿀팁이었습니다.